재수, 그 시작은 수시 육강탈이다. 나는 극강의 수시러였다. 삼 교과 삼 학종으로 원서를 넣고 수능을 봤는데 최저떨을 해버렸다. 작년 수능 당일 가채점을 하고 새벽에 론나 울었다. 그러나 학종에서 한 개는 붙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으로 정신줄을 간신히 붙잡고 있었다. However, 하향으로 넣은 육지망에서 예비 팔 번을 받아버리고 추합이 되겠지 하며 다시 정신줄을 붙들었다. 예비 일 번까지 빠져서 추합 전화를 기다리고 있었고 여섯 시까지 추합 마감이었다. 핸드폰 벨소리 맥시멈. 핸드폰은 항상 나의 곁에.
띵띵띵띵 띠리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띵.
여보세요? 고객님, 대출받아! 전화 추합 기간엔 광고 전화 돌리지 마라. 죽방 날리기 전에.
아니야, 어떤 사람은 아홉 시에도 전화 받았다는데. 좀만 더 기다려보자.
아, 진짜 육강탈이구나. 다 떨어졌구나.
내가 삼 년 동안 노력한 거는 다 쓰잘데기 없어. 엉엉엉. 더러운 세상. 엉엉엉엉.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나는 수능 준비에 최저 준비를 하면서 재수는 절대 하지 않겠다고, 아니 못한다고, 절대 절대 재수는 안 된다고 마음속에 몇 번을 새겼다. 그런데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두 가지였다. 생 재수 대 전문대 진학. 허수 수시러였던 내가 재수할 사람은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기에 부모님께 전문대 진학을 선포했다. 엄마는 알겠다고 했지만 아빠는 재수를 권했다. 재수를 권하는 아빠에게 나는 이렇게 말했다. 내가 재수를 어떻게 해? 절대 못해. 아빠의 말에 엄마도 생각이 바뀌었는지 나에게 재수를 권했다. 나는 그래도 재수는 아니라며 전문대를 가서 편입을 하겠다고 했다. 담임 선생님도 나에게 재수를 권했다. 내 성적표를 보고 당연히 재수를 할 거라고 생각했단다. 나는 전문대 진학 후 편입과 생재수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갈등했다. 결국 이미 한번 해본 게 그래도 낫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재수를 하기로 했다. 그렇게 마음의 준비도 되지 않은 채 재수 종합반을 등록했다.